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누군가의 고통을 보며 마음이 찢어져 아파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어, 특별히 그 고통이 나 때문이라고 하면 어떠한 마음이 들으셨겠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세상의 그 어떤 누구보다도 비참하고 아주 무기력한 모습으로 우리 앞에 서 계십니다. 그분이 누굽니까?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자신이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육백 명 이상 되는 로마 병사들 앞에서 침묵으로 고난을 감당하고 계신 것입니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조롱과 모욕이 있었어요. 잔인한 채찍질과 폭력 앞에서 예수님께서는 한마디 말씀도 안 하시고 변명도 원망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이 침묵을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우리 자신에게 이런 질문이 던져지게 됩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아무런 말씀도 하지 않으셨는가? 저항하고 항변할 수도 있으셨지 않습니까? 그리고 예수님은 무엇 때문에, 무엇을 위해 침묵을 하셨겠습니까? 나는 이 장면, 예수님의 침묵하시면서 고난당하시는 이 장면 앞에서 나는 과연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는가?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없는 예수님의 고난 앞에서 예수님을 깊이 바라보며 그 고난 앞에 말없이 서 있는 제자, 나 자신의 모습 정직하게 마주하려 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빌라도의 관정 브라이도리온이라고 하는 곳에서 당하신 참혹한 조롱과 고난의 장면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왜 말없이 모욕과 채찍을 견디셔야 했을까요? 그 침묵은 무기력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의 구원을 위한 하나님 아버지, 또 예수 그리스도 그 자신의 사랑의 선택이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장면을 보며 분노와 죄책감을 지워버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은 바로 나와 여러분의, 우리의 죄 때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지만 우리에게는 낯선 장소인 관정, 이 관정이라고 번역된 브라이도리온이라는 곳에서 유월절 명절 때에 유대인들의 소요가 일어날 것을 대비해서 로마로부터 약 육백 명 이상의 병사들이 빌라도의 브라이도리온에 모였었습니다. 예, 바울이 붙잡혔던 시위대가 있었던 곳도 저희 관정 브라이도리온이고요. 총독의 집무실, 행정실이 있었던 곳이고 로마 군사들이 일상을 이어갔던 로마 군사들이 있었던 곳이 바로 브라이도리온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브라이도리온에서 일곱 가지 치욕적인 고난을 당하십니다.
관정에 있던 모든 병사들은 <clears throat> 예수님 주변으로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육백 명이나 되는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 한 사람 주변에 몰려들었을 때 예수 그리스도가 느끼셨던 당혹함 상상해 보셨나요? 그들이 예수님을 앞에 두고 희덕거립니다. 육백 명 이상 되는 수많은 병사들이 예수님을 업신여깁니다. 예수님께서는 빌라도의 병사들에게 이미 심하게 맞은 터라 극도로 쇠약해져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온몸은 채찍질과 구타로 인하여 만신창이가 되었던 것입니다. 당시 로마인들의 채찍은 악독하기 그지없었습니다. 여러분, 유대법에 의하면 채찍의 형벌은 몇 대까지 때릴 수 있습니까? 예, 마흔 대까지 때릴 수 있습니다. 마흔 대까지. 예, 사람이 그 이상 맞으면 죽을 것 같으니까 어느 정도 한계를 정해 놓은 거예요. 그런데 로마법에는 채찍질의 횟수를 규정해 놓지 않았었습니다. 죄인들의 고통은 안중에 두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재판을 받기 전에 채찍 맞다가 죽어나갈 수도 있었던 것입니다. 채찍은 여러 갈래로 된 가죽끈으로 되어 있었는데 각 가죽끈의 끝부분에는 쇠사슬 같은 작은 금속 조각이나 동물 뼈 조각이 붙어 있었습니다. 로마 왕실과 귀족들은 예루살렘에서 유리가 생산되었었는데 그 유리잔에 포도주를 즐겨 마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채찍에는 그 제작하다 남은 유리 조각들로 집어넣어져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채찍의 이름은 아홉 꼬리 고양이라는 별명이 붙었어요. 꼬리가 아홉 개 있는 고양이. 다시 말하면 세 가닥 되어 있는 것을 한 줄로 묶어서 이것이 아홉 개의 가닥으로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아홉 꼬리의 고양이라는 별명의 채찍으로 죄인을 마구 내리치는 겁니다. 이 날카로운 채찍으로 계속 맞다 보면은 온몸이 갈갈이 찢겨지고 살점이 떨어져 나갔습니다. 그리고 뼈가 드러나는 참혹한 고통을 느껴야만 했습니다. 결국 많은 사람들이 이 채찍의 형벌을 받으면서 견뎌내지 못하고 죽기도 했던 굉장히 무시무시한 형벌이었습니다. 공회 앞에서 대제사장에게 신문을 받으실 때에 예수님께서는 그 대제사장으로부터 얼굴에 침뱉음을 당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얼굴과 머리에는 이미 더러운 침으로 범벅되어졌었습니다. 누가 그걸 닦아줄 생각도 못하고 예수님은 그걸 닦을 생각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존경을 받아야 될 유대 종교 지도자의 주먹질 때문에 예수님의 눈은 멍이 들었고 다른 눈의 눈꺼풀은 찢겨지고 부어올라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코에는 아마 피가 흘러 마른 자국이 있고 윗입술과 아랫입술도 여러 곳들이 터져서 부어서 맞닿아 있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잔혹한 병사들에 의해서 채찍질에 치욕을 당하셨습니다. 그것만이 아닙니다. 그들은 자주색의 옷을 입혀 예수님을 희롱했습니다. 병사들은 피로 물든 그분의 옷을 벗겨버리고 왕권을 상징하는 빨간색 긴 겉옷을 입혔습니다. 이 빨간색 긴 겉옷은 병사들이 자주 입었던 옷들 가운데 하나였는데, 예수님을 왕처럼 꾸며놓고 조롱하기 위해서 우스꽝스럽게 겉옷을 걸쳐 주었던 겁니다. 또한 그들은 가시로 만든 왕관을 예수님께 씌우셨습니다. 잔인한 장난기가 발동한 이 군인들이 가시덤불로 왕관을 엮어서 예수님의 머리에 씌웠습니다. 가시로 왕관을 만들어 씌운 것은 고통을 뭐 더 해주기 위함이기보다는 조롱하기 위한 그 자체였습니다. 또한 그들은 그분의 권위를 인정한답시고 왕에게 권위를 상징하는 홀을 있어야 된다고 하면서 막대기를 왕의 홀 삼아 예수님의 오른손에 들려줬습니다. 그리고는 그분의 무릎 앞에 꿇고서 예를 갖추는 시늉을 하며 희롱, 조롱했습니다. 이 희롱하다, 흉내내며 놀리다라고 이 번역된 이 단어를 보면은 한마디로 예수님을 가지고 놀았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왕처럼 꾸며놓고 왕에게 경배하는 흉내를 내며 예수 그리스도를 데리고 논 겁니다. 그러면서 유대인의 왕 만세 그렇게 말했습니다. 만세. 왜 이들은 예수를 이렇게 조롱했습니까? 그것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십일 절에 있는 말씀처럼 빌라도가 예수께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라고 물었을 때 예수께서 내 말이 옳도다 하는 그 대답을 그 병사들도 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고 그들에게 조롱당하며 채찍질당하며 십자가에 못 박히게 할 것이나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하는 마태복음 이십 장 십구 절의 말씀이 주님에 의해서 성취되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또한 여섯 번째로 예수님께서 그들로부터 당했던 치욕적인 고난은 예수님의 얼굴에 그들이 침을 뱉었다라는 것입니다. 머리에는 대제사장이 뱉었던 침이 범벅이 되었었고 그분의 얼굴에는 병사들의 침이 붙어 있었습니다. 수많은 병사들이 돌아가면서 예수님의 얼굴에 침 뱉으며 희덕거리며 재미있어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들은 막대기로 그분의 머리를 때리고 또 때렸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한지 아십니까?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라며 조롱하면서 수없이 때리고 또 때렸습니다. 아마 예수님의 머리에는 피가 다시 흘러나왔을 것입니다. 여러분, 상처가 나고 피가 아물기 전에 또 그 상처에 충격을 가하면 피가 떨어지죠? 예수님께서도 아마 그렇게 또 머리에서 피가 났을 것입니다. 아마도 이 예루살렘에 파병당했던 로마 군사들은, 이 병사들은 예루살렘과 유대인들을 몹시 혐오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멀리 타지에서 군 생활을 했던 그들이 갖고 있었던 모든 분노와 모든 그 어떤 풀어보지 못하는 인간의 그 잔악한 그 모든 감정을 다 예수라고 하는 사형수에게 풀어버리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들에게 좋은 오락거리 하나가 발견된 거죠. 실컷 즐기고 나서 마침내 예수님을 십자가의 형장으로 끌고 갈 시간이 되자 다른 군인이 자색 옷을 거칠게 벗겨버렸습니다. 이때도 아마 응고되었던, 그래서 옷과 상처에 붙어 있었던 그것이 서로 분리되면서 피가 터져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다시 그분의 피로 물든 옷을 또 입혔고 그런 다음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갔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오늘 함께 읽었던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에 나와 있는 예수님이 희롱, 조롱당하신 모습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또 다른 복음서의 기록에 의해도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고난당하실 때에 단 한마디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예수 그리스도의 입에는 나지막한 신음소리가 새어났을 뿐입니다. 여러분, 채찍질을 비롯한 모든 이 과정에서 예수 그리스도는 오직 나지막한 신음소리만 내었을 뿐입니다. 맞으셨을 때 아프지 않으셨겠어요? 아프다라고 그러지 않으셨겠어요? 여러분, 이 채찍질을 맞고 이런 고통을 당할 가운데는 대개는 크게 비명을 지르거나 또는 살려달라고 자비를 구하거나 아니면 자신을 잔혹하게 폭행하고 구타하는 그들을 향하여 저주와 욕설을 하는 것이 지극히 당연한 반응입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는 단 한마디도 내뱉지 않으셨습니다. 말없이 고난을 온몸으로 감내하셔야만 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이 고난은 단순한 육체적인 고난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갖고 계셨던 존엄, 그분이 갖고 있는 인격, 그분의 그 모든 것들을 철저히 모욕하는 철저한 수치스러운 고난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모든 고난 가운데서 예수님의 입에서는 단 한마디의 항변이나 저주도 없었던 것입니다. 이사야는 희롱하는 병사들에게 아무런 말씀이나 반응도 하지 않으셨던 예수님의 고난 당하심을 두고 이렇게 앞서 미리 예언한 바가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이사야 오십삼 장 칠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음이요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뭐라고요? 그가 괴로워 곤욕을 당할 때에도 어떻게 하셨다고요? 그의 입을 열지 않으셨다. 왜 그래요? 그 예수님께서 침묵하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참혹한 고난 중에도 침묵하셨던 그 이유는 예수님의 약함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셨던 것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대한 철저한 순종과 우리의 구원을 위한 사랑의 침묵의 표현인 줄로 믿습니다. 아무런 말씀을 하지 않으셨지만 그 침묵 그 자체가 우리를 향한 사랑의 구원의 표현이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침묵하신 이유가 분명합니다. 그 고난은 그분의 죄 때문이 아니라 바로 나의 죄 때문에, 우리의 죄 때문이었습니다. 우리를 죄 때문에, 우리를 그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그 길을 걸으셔야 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달려 죽으셔야 했기 때문에, 채찍질 당하면서 죽지 마셔야 했기 때문에 그 온몸으로 그 잔혹한 참혹한 고난을 당하셔야만 했던 것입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예수님이 침묵하신 이유가 바로 여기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저항과 반항 대신에 침묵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르셨습니다. 얼마나 아프셨을까요? 얼마나 고통스러우셨을까요? 얼마나 이 길이 힘든 것을 아시면서도 정말로 포기하고 싶은 것이 한두 번이었겠습니까? 그냥 목숨을 그 자리에서 끊어버리고 싶은 마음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아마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시기 위해서는 브라이도리온, 그 로마 군병의 총독의 관정에서 죽으셔야지 않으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말 없는 고난을 우리의 죄를 짊어지신 채, 우리를 향한 침묵의 사랑을 표현하신 채 그 모든 고난을 감내하셔야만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예수님께서 참을 수 없는 모욕과 조롱을 당하신 것이 과연 나의 죄 때문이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말씀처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고 하는 이 말씀이 정말로 나 때문이라는 사실을 과연 믿으십니까? 믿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만약, 우리가 만약 예수님께서 희롱당하신 총독의 저택 저 브라이도리온에 있었던 빌라도의 병사였다라고 한다면 나는 과연 어떻게 행동했겠습니까? 내가 그 자리에 있었던 육백 명 안에 있는 그 병사 중에 한 명이었다면 나는 과연 어떻게 행동했겠습니까? 어쩌면 예수님을 보호하고 싶은 마음이 인간적인 측은지심으로 발동될 수도 있습니다. 고난받는 예수님을 위해서 함께 모욕을 당하려고 그 잔혹한 채찍질하는 병사를 막아설 수 있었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같이 고난당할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그 무리들 앞에서, 무리들 안에서 같이 속해 있으면서 조롱하는 병사가 되어서 그 군중 심리에 이끌려서 또 영웅 심리에 이끌려서 고난을 가하는 채찍과 무차별한 무자비한 폭력을 가하는 그들과 같이 돼선 조롱하는 병사가 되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어쩌면 나는 저 채찍을 들어서 저 예수라고 하는 사형수를 채찍질하지 않았다라고 스스로 위안을 가지며 침묵하는 방관자가 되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솔직히 말하자면 우리는 종종 삶의 현장에서 예수님을 외면하거나 세상과 타협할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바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그 삶의 현장이 우리의 일터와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사회가 우리의 교회가 바로 브라이도리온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앞에 놓고 나는 과연 고난당하시는 예수님 앞에서 나는 과연 어떤 제자의 삶을 살고 있겠는가? 우리는 예수님 왕이라고 고백하면서도 세상의 가치를 따라 위장하며 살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진심 없는 말로 주님을 희롱하지 않습니까? 반복되는 죄로 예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지는 않았습니까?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브라이도리온에서 저와 여러분들은 어쩌면 무차비한 참혹한 고난을 가하는 병사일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브라이도리온에 있었던 병사였다면 과연 어떤 선택을 했겠는가? 한번 묻고 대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음 같아서는 우리는 예수님을 보호하고 싶을 거예요. 당연히 예수를 우리, 우리의 주라 고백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하여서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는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가 그분과 함께 모욕과 희롱을 당한다는 것을 선택하고 싶은 마음도 있을 것입니다. 저도 그런 마음이 분명히 있어요. 그러나 저는 다른 병사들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희롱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두렵거든요. 그 죽어가는 사형수 앞에서 그 사형수의 편을 들고 잔혹한 채찍질하는 병사를 막아선다? 이거는 대단한 용기 아니, 아니 죽음을 각오하지 아니하면은 할 수 없는 선택입니다. 우리는 그런 선택을 하고 싶지 않아서 다른 병사들처럼 희롱하거나 아니면 위장하거나 가장하거나 아니면 자신의 본심보다 더 나가서 예수님을 더 모욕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 중에는 예수 그리스도 나를 나의 구주로 영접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안타까운 마음이 있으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이 병사들이 너무나 두렵기 때문에 숨어서 그냥 마음으로만 동조하는 사람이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마치 대제사장 가야바들의 그 있었던 멀리서 예수님을 바라봤던 베드로의 모습이 저에게도 있고 여러분에게도 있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브라이도리온에 있었던 병사들이었다고 한다면 어떤 선택을 했겠습니까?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는 고난당하시는 주님 앞에서 나를 위해서 말없이 참으시고 침묵으로 우리를 향한 구원의 사랑을 완전히 표현하셨던 그분 앞에서는 말 없는 제자가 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평화의 가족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 예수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고귀하고 거룩한 정체성을 분명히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주를 위해서 죽을 수 있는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제자여야만 합니다. 말로만 고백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진짜 예수님의 제자다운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왕으로 모신 자처럼 위장하는 거, 그 가면을 다 벗어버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옷 입은 자처럼 보이려고 하지 마시고 진짜 제자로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평화의 가족 여러분, 나는 말로는 예수님을 주님이라 부르면서 삶으로는 그분을 조롱하는 병사들처럼 살고 있는 모습이 있지 않은지를 한번 이 짧은 말씀을 통하여 깊이 묵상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를테면 이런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끼리는, 교인들까지는 서로 그리스도인이라고 서로 고백하며 우리 목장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일하심과 그분의 주되심을 우리가 마음 놓고 일할 수 있습니다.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교회보다 더 많이 살아가고 있는 직장에서 내가 만난 많은 믿지 않는 사람들 앞에서 혹여라도 나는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이 드러날까봐, 그것이 그들에게 부끄러움으로 비춰질까봐, 아니면 또는 그들에게 나약함으로 비춰질까봐 예수 그리스도를 조롱하며 말 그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아름다움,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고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주되심을 우리가 인정하지 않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 않은지 다시 한번 물어야 할 것입니다. 나는 주님을 위해 고백을 하기도 전에 사람들의 눈치와 조롱이 두려워 말없이 물러서고 있지는 않는지, 이건 마치 죄 앞에서 침묵하고 있는 자와 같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그것은 잘못이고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의의 기준에 의하면 그것은 분명히 죄악임을 분명히 우리 가운데 가르쳐 주시고 우리도 믿고 우리도 고백하고 있지만 사람들의 눈치와 조롱이 두려워서 말없이 물러서고 있지는 않는가? 다시 말하면 죄 앞에 침묵하고 있지 않는가 물어야만 합니다. 혹은 베드로처럼 그저 멀찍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기만 하고 그 고난에 동참하지도 방어하지도 않고 있는 모습은 없습니까? 분명히 저대로 놔두면 죽을 것이 뻔할 것인데 나는 그저 멀리감치 멀찌감치 떨어져 있는 방관자처럼 살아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 그게 진짜 나약함이고 그게 진짜 믿음 없음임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핍박자요 예수님을 희롱하는 자처럼 살고 있을 때가 참 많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멸시를 받아서 많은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았습니다. 간고를 많이 겪으셨습니다. 질고를 느끼셔야만 했습니다. 그에게서 얼굴이 가리는 것 같이 멸시도 당하셨습니다. 아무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않으셨습니다. 왜 그럴까요? 나를 살리시기 위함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내가 당해야 될 참혹한 고난과 수치와 모욕과 그 모든 멸시와 조롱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온몸으로 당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평화의 가족 여러분, 이제는 말 없는 제자를 넘어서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고백하고 선포하며 선언하며 살아갈 수 있는, 또한 증거하며 살아갈 수 있는 예수님의 참된 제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이 나를 때릴 수가 있어요. 나를 멸시할 수가 있어요. 믿는 지체들끼리도 서로 찌르고 비난할 수도 있습니다. 이웃이 나를 내동댕이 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오직 주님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야만 합니다.
날마다 우리의 기도와 간구 소리뿐만 아니라 기도조차 할 수 없을 만큼 잔인한 삶의 매질로 인하여서 엎드려져 있었을 때에 고통하고 있는 우리 신음조차도 놓치지 않고 귀를 기울여 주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때문에 멸시와 조롱을 당하고 있습니까? 그러면 기뻐하십시오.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면서 손해를 입었습니까? 즐거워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때문에 따돌림을 당하거나 세상 사람들 앞에 안중에도 없는 사람처럼 그림자같이 취급받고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의 하늘에서의 상은 더 클 줄로 믿습니다. 왜요? 우리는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역사하시고 나를 구원하신 우리 주님을 온전히 드러내려고 하기 때문에 당하는 고난이라고 한다면 기꺼이 날마다 반복적으로 당해도 좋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우리의 죄악으로 인하여서 의도적으로 선택하신 극도의 외로움을 참으셔야만 했습니다. 그 브라이도리온 그 관정 안에 아무도 예수님을 지지하거나 아무도 예수님을 보호하려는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묵묵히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성경에 예언한 그 약속, 그 구원의 역사를 성취하시기 위하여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참으셔야만 했습니다. 여러분, 다른 이유 때문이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당하는 수치, 예수님 때문에 당하는 손해가 있다라고 한다면 항상 감사하시길 바라고 그것을 기뻐 인정하시는 우리 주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나의 고난으로 믿어 그 고난을 따를 수 있는 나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성령님께서는 우리가 당하는 고난은 잠깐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잠깐 허락하는 그 고난으로 인해서 우리는 무너져 내리면 안 됩니다. 때로는 나의 죄로 인하여서 나의 죄의 죄과로 인해 당하는 그 고난은 애매히 당하는 고난이 아니라 내가 마땅히 치러야 될 책임있게 감당해야 될 고난임을 알고 하나님 앞에 도리어 회개하고 자신을 돌아보고 다시 한번 믿음으로 일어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 한 해 한 해 멈추지 않고 끊임없이 이어지는 고난이라 할지라도 천년을 하루같이 여기시는 하나님 앞에서는 그것은 잠깐 지나가는 고난임을 믿어야만 합니다. 오히려 그 고난 때문에 나와 여러분은 온전하게 될 것입니다. 굳건하게 될 것입니다. 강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터는 더욱더 견고해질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로부터 더 존귀하게 온전하게 쓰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당하신 고난도 나의 죄악과 허물로 인한 고난이며 우리에게 잠깐 허락하신 그 고난도 우리를 온전케 하시려는 하나님의 이유 있는 고난인 줄로 믿습니다.
고난 앞에 침묵하셨던 우리 주님은 나를 완전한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 아무런 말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도 그 고난을 본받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프다고 소리칠 수 있어요. 아프다고 신음할 수 있습니다. 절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이 주어졌습니까? 하나님 왜 나뿐입니까? 라고 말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그렇게 하실 수 있었지만 참으셨습니다. 왜요? 그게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게 그분이 걸어가실 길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고난 잠깐 지나갈 것입니다. 그 고난이 여러분을, 나를, 여러분을 영원히 멸망, 영원히 우리를 사망으로 인도하지 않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 고난을 도리어 발판 삼아서 믿음의 진보, 믿음의 비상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주님은 또한 그 고난을 기억하십니다. 그 고난을 통하여서 나를 유익하게 하시고, 그 고난을 통하여서 그 고난 앞에서 침묵하지 않은, 죄 앞에서 침묵하지 아니하는 담대함을 갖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이 나에게 유익함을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라고, 우리의 삶의 현장, 브라이도리온, 많은 사람들이 나를 향하여 비난하고 조롱하고 때로는 폭행하고 나를 향하여 공격하는, 나의 편이 되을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그 자리 안에서도 오직 나의 진정한 주인이신 우리 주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라고, 그 말할 수 없는 고난 가운데서도 고난 받으시는 주님을 생각하고 기억하면서 믿음의 길, 승리의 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 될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할 때 진짜 주님을 나의 진정한 주인으로 대하며 고백하며 그분과 더불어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